자, 변수와 메모리 영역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음, 어, 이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과가 나오고요. 지금 보면 <clears throat> 에이엑스는 auto 변수로 되어 있고요. 에이엑스, 에이와이는 십오와 이십오가 여기 십오와 이십오가 찍혔죠. 어, 여기 에이엑스, 에이와이를 여기서 찍어보고 있는 거고요. 앞에다가 ampersand가 있으면 그 변수의 주소라고 그랬죠. 어, 주소를 찍을 때는 퍼센트 피로 보통 찍어요. 퍼센트 피로. 그래서 이제 에이엑스, 에이와이의 주소를 찍어보니까 뭐 이런 주소가 나왔어요. 이건 뭐 여러분들이 매번 컴퓨터 할 때마다 다르니까 뭐 큰 의미는 없고요. 그래서 근데 여기 이제 얘는 육십이고 육씨니까 뭔가 연속해서 있는 것 같긴 하죠. 에이엑스나 에이와이는. 자, 그 다음에 지엑스는 뭐냐면 글로벌 변수 약자로 지엑스, 지와이라고 지금 써놨고요. 에스엑스나 에스와이는 여기 static 변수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배운 static 변수, auto 변수, 전역 변수 뭐 세 가지를 이렇게 다 써놓고 같은 다 integer형인데요. 쭉 한번 값과 주소를 찍어 본 거예요. 주소를 지엑스, 지와이, 에스엑스, 엑스와이 주소를 쭉 찍어 봤더니 근데 여기서 굉장히 신기한 게 있죠. 얘네 두 개를 한번 보세요. 어, 이에이 제로 삼팔 삼 씨 사공 사사 어때요? 어, 얘랑은 완전히 주소가 다른데, 완전히 다른데, 어, 이 두 개를 보면 신기하게 하나는 static 변수가 하나는 전역 변수인데 두 개가 주소가 연이어서 이어져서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렇죠? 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음, 저도 이제 이런 걸 찍어보고서 알고서 굉장히 오, 뭐 굉장히 놀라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동안 풀려 했던 궁금증들이 많이 풀리기도 했는데요. 자, 이렇게 static 변수와 어, 전역 변수는요, 사실 메모리의 같은 공간상에 이렇게 잡혀요. 메모리의 같은 공간상에. 얘네들은 다 어, 컴파일 할 때 실행 파일에 이미 다 저, 값이 잡혀 있고요. 실행하자마자, 실행하자마자 그 주소에, 어, 특정 주소에 값을 이렇게 할당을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실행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고, 있었고요. 주소는 보통 이제 이 팔, 어, 팔, 십육 진수니까 두 개가 한 바이트죠. 그래서 이게 네 바이트의 주소로 지금 체크가 되는데, 어, 여기 지금 보면 여기 있죠. 여기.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비주얼 스튜디오를 안 만졌으면 여기 엑스 팔십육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소가 삼십이 비트 주소로 나오는데요. 어, 우리 육십사 비트 플랫폼이잖아요. 육십사 비트로 해볼 수도 있어요. 그러려, 그러려고 하면 여기 엑스 육십사를 하고서 컴파일 하면요, 주소가 좀 육십사 비트로 해서 길게 나와요. 자, 육십사 이게, 어, 지금 팔 바이트니까 여기 열여섯 개일 거예요, 아마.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뭐 이렇게 해서 어, 팔 바이트로, 아까 사 바이트였는데 아, 팔 바이트로 해서 이제 결과가 나올 겁니다. 주소가. 뭐 그런 까지는 몰라도 되는데 어쨌든 여기 지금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여기 X 어, 팔십육으로 보통 삼십이 비트 플랫폼에서 이제 어, 사용이 되도록 어, 이렇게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르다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고, 사실 이 소스는 여러분들이 뭐 Dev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하거나 온라인 컴파일러에서 하거나 다 달라요. 그리고 같은 컴파일러에서도 실행할 때마다 달라요, 이 주소는. 근데 제가 이제 이 주소를 정확하게 알으라 뭐 이런 게 아니고, 중요한 것은 이 static 변수와 전역 변수의 주소가, static 변수와 전역 변수의 주소가 연이어서 있다. 같은 주소를 쓰고 있다는 거. 다른, 이게 이제 Dev 씨 플러스 플러스이고요. 여기 온라인 컴파일러들인데 다 그렇죠. 이렇게. 그리고요, 컴파일러마다 주소를 몇 바이트로 처리하는지가 다 달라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확인을 해서 해보기 바랍니다. 다양한 컴파일러에서 어, 이 메모리의 주소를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기 바래요. 매번 달라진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사실 이제 어, 여기 전역 변수와 static 변수는 여기 아까 그 같은 메모리 주소를 쭉 썼었죠. 거기가 이제 데이터 영역이라고 해요. 메모리의 데이터 영역. 이런 것까지 몰라도 되겠지만, 뭐 그런 하여간 전역 변수와 static 변수는 같은 메모리 공간상에 잡힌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그게 이제 어, 컴파일 할 때 결정이 돼서 실행 파일 안에 들어가 있고, 어, 프로그램을 실행하자마자 그, 그 해당하는 메모리에서 어, 값을 이제 할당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오토 변수, 지역 변수 같은 경우에는 스택에 예, 지역 변수의 할당이, 그러니까 스택에 할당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소에 따라 다르다.